완전 영양떡 같은.
콩을 집중적으로.
정말 맛있노.
다 떨어진다, 당신. 당신 좋아하는 서리태, 콩물.
서리태는 좋아해.
쫄깃쫄깃하네. 이거 보관이 하기 좀 그렇다, 그지? 좀 있어야 되겠지?
아니요, 되기는 다 된 것 같아.
아니, 이거는 보관해야 된다.
너무 오래됐어.
이거는 먼저 한 거는 걷어야 되겠다.
작은 거는 걷어야지.
이거. 아이고, 이건 바닥바닥해.
많이 돼버렸잖아. 많이 말랐어. 그것도 이따 나중에 뜯어야지.
안에 들어가서.
자, 날씨가.
추우니까 안에 들어가서 하자. 응, 차다. 겨울은 겨울이다. 응.
그래서 일단은 그때는 다.
이제 잘 보관해야지.
아, 이런 거는 좀 모르다.
그러니까 조금 더 무른 게 있고 같이 해도 덜 무른 게 있고, 그지? 더 많이 마른 게 있고. 위치 차인가? 그래도 잘 말랐는데 색은 전체적으로 검고, 그지? 이건 냉장고 넣으면 금방 분생길 것 같은데. 이거 좀 먹어야 되겠다. 뜯어서. 뜯어졌어, 꼭지가. 아유, 이건 좀 무른데.
그래?
응.
어이구, 속이 잘 됐네.
아이고, 소금 막 촉촉하다.
촉촉하게 잘 됐네.
그지? 요런 게 맛있긴 해.
엄청 달다, 그거, 지금.
응.
어떻게 달아?
엄청 달지?
약간 너굴한 게
좀 누글누글해졌네.
보관하기 좋아. 응, 너무 하면 부서져서 지금이 나. 또 부드러워서 좋아.
냄새가 좋다. 마무리.
응.
향긋한 냄새가 나네.
이게 가을 무나 가을 배추가 제철이란 게 있긴 있는 거야, 그지? 보면. 근데 놔두면 또 얘들 잘 마르겠지. 아, 대왕 엄마. 어. 이리야, 이리. 기다려.
말린 도라지. 아, 냄새. 와,
향 엄청 좋다. 그치?
도라지 냄새가 끝내주네.
응.
응? 와, 도라지가.
원래 말리면 더 향이 많이 나?
아, 글쎄 그러네.
향 엄청 난다.
아, 냄새. 이야.
좋다.
아, 인삼 냄새 비슷한, 그지?
응.
아, 이건 가지. 올해 가지 많이 났잖아.
몇 월 거야?
응. 이거 9월 달에 했을걸?
응. 9월달?
응. 9월 10일이네. 말렸네.
응.
올해 가지 두 포기 심어서 가지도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근데 벌써 9월이네. 그지?
응.
그게 날짜가.
응. 벌써 옛날 거지.
진짜 오래 먹었는데, 가지는.
9월이네. 응. 올해 가지 많이 먹었어. 가지를 두 포기나 심었대. 이거 삶아서.
닭 같아.
이걸 어떻게 깎아야 되나?
닭 같아.
응?
닭 같다고, 닭.
응.
꼬꼬닭.
이건 뭐 당근이 올해 농사를 하도 잘 지어서.
여러 개가 합해진 거지.
응, 몰라.
여러 개가.
이상하게 됐어. 올해 당근이 싹이 안 나서 늦게 이게 싹이 나서는 그냥 있었더니 올해 당근 농사가 망했어요.
뭐 맛있으면 됐지.
그치?
안 그래?
맛있으면 되지. 맛은 상관이 없지.
그럼 됐지 뭐.
음, 맛있다. 맛있다, 엄마.
비빔밥은 항상 맛있는 것 같아, 나는.
응. 나도 비빔밥 좋아.
그지?
응.
은비가 다 먹었어, 이거.
응. 저번에도 끝냈잖아, 내가.
응.